자, 오늘 할 건 대시 손절 컨텐츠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손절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손절 못하겠다 그러면 제가 깔끔하게 손절을 시켜드리는 컨텐츠입니다. 대신에 카톡 답장이 상대방이 빨라야지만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일 여학생입니다. 정말 쓰레기 같은 애를 어떻게 뿌리치려 해도 안 돼서 부탁드려요. 몇 주 전부터 계속 어장질하는 남자가 있어요. 근데 너무 선을 넘는 것 같아요. 평소에 페메로는 책 의립을 너무 심하게 쳐요.
에? 이거 심한데? 그리고 만나서는 자기가 막 껴안고 벽치기도 하고 그래요. 지가 잘생긴 줄 아네. 어, 이런 거 하면 설렌 줄 알고 하죠?
같은 학교인데 진짜 얼굴도 보기 싫어져요. 그전 페메 내용은 못 볼 정도라 거의 다 지웠어요. 부탁드려요. 참고로 그 애는 여친이 있다고요?
이거는 근데 카톡 해결할 때 신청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주님 안녕하세요. 손절하고 싶은 친구가 있는데 디엠도 못 보냈었는데 안 읽으셔서 다시 신청을 드려요. 저랑 친구 둘 다 스무 살 여자애고 토익학원 다니면서 엄청 친했어요. 사연은 제가 스터디 그룹에서 좋아하는 남자가 생겨서 밖에서 세 번 만났는데 사이도 좋았고 근데 사귀자고를 안 하더라고요. 그러다 갑자기 연락이 끊겨서 속상했어요. 그래서 손절하고 싶은 친구랑 고민 상담도 하고 그랬었는데 알고 보니 둘이도 연락을 하고 있었고
사귀고 있더라고요?
진짜 어이없는 건 가끔 이 남자 얘기도 저한테 한다는 건데 너무 뻔뻔하고 속 터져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안 보고 살고 싶고 근데 어떻게 말해야 약간 손절이 될지 너무 답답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신청합니다.
남자 뺏긴 거 아니야? 방금 그 빨아줘보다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친구가 먼저 좋아했으면 어떡해요?
아, 친구가 먼저 좋아했으면? 아, 그거 물어볼게. 누가 먼저 좋아했는지가 주, 중요하다고? 잘 되게 도와준다고 했었다고? 그건 뭔 소리야? 손절각 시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근데 그 남자는 썸이 아닐 수도 있잖아? 정리를 좀 해보라 그럴게. 손절하려고 생각한 이유가 정확히 뭔지. 뭔가 개빡치니까는 지금 이렇게 사연을 신청을 하지 않았을까?
제가 좋아하는 거 뻔히 알고 밀어준다고 해놓고 뒤에서 둘이 연락하고 있던 거 말해주지도 않고 저만 바보 만들고서.
아, 이게 흔한 일이야? <laughs> 근데 이거 통수잖아 근데. 아, 여자애가 고백을 해서 마지막 데이트를 파토를 냈다고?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어차피 지금 시간이 좀 이르니까 이 여자한테 물어볼게. 키가 진짜 막 개막장이다. 그러면은 손절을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일단 이거 해볼게. 난 지금 벌써 좀 살짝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림이 있는데? 어, 약점 뭐, 뭐 있다고? 뭐죠? 뭔데? 남자애가 진짜 싫어하는 여자 유형이 담배 피는 여자인데 심한 꼴초? 오호. 아, 남친구가 숨기고 있다고? 어, 잠깐만. 어, 잠깐 갑자기 재밌어질 것 같은데? 원래 통수에는 통수로 맞받아치는 게 인지상정 아닙니까? 아, 일단은 근데 지금 너무 나쁜 마음을 일단은 먹으면 안 되고, 먼저 좋아하고 있었는데 말을 못하고 있다가 아 모르겠다 하고 이제 사귀자고 질른 거면은 그냥 넘어가는 게 맞고, 중간에 이제 좋아하는 거 알고서 괜히 남의 떡에 더 커 보인다 싶어갖고 뺏은 느낌이면은 그거는 손절하는 게 맞거든? 인증번호 인스타로 보내주시고 질샷 해놔주세요. 남자분도 좀 질샷을 해놔주시겠습니까? 바로 보내기? 뭐에만 보내면 좀 껄끄러운 거 맞는 거 같으니까 별일 없지까지 보내는 게 맞는 거 같아. 어, 하나 더 보니까 읽었고. 어, 이거 어떤 성향일지 졸라 궁금하네. 어? 응? 갑자기? 나 현진이랑 집이라고? 야, 현진이 설마 남자친구? 이거 갑자기 뇌정지 왔어. 일단 자연스럽게 잠깐만 집에서 뭐냐 물어볼게. 현진이가 남자친구인지 지금 몰라. 아, 시청자분한테 물어보라고? 아, 이거, 이걸 일단 대답 듣고 대답 듣고 안 나오면 내가 봤을 때 남자친구 맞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이름을 꺼냈다는 거는 거의 남자친구의 <laughs> 확률이 어, 거의 구십 퍼센트. 어. 갈 데 없어서? 현진이가 요리해준 데서 왔다가? 아, 인스타 디엠으로 저한테 현진이 이거 남자친구인지 아닌지 그것 좀 보내주세요.
어? 와, 맞아. 이건 거의 일부러 엿먹이는 거 아니야? 적당히 둘러대면은 되지 않았나? 자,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사연을 남자친구 뺏어간 친구 손조각 잡기로. 구라야 같다고? 같이 있는 게? 근데 구라여도 이걸 왜 얘기하지? 무슨 심리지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드립 잠깐만 오반 것 같습니다. 자, 지우겠습니다. <laughs> 잠깐 죄송합니다. 아 저 빡쳐갖고, 아 진짜 죄송합니다. 예, 아 처음 접하는 유형의 사람인데 너가 물어봤잖아? 그건 맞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그냥 필터링을 거치지 않고서 그냥 카톡을 치는 성격이지 않을까? 왜 너 불편해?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열받는데? 야, 너가 불편하면 안 된다고?
지금 일부러 저러는 거 같은데.
일부러 이런 건가 진짜? 어? 그럼 우리 어떻게 보려고? 그럼 개소리야? 아 이거 그거다! 통수를 쳤는데 자기 친구 없으니까 얘라도 잡고 싶은데 그래서 자기 잘못한 거 없는 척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민주 인성 문제 있어.
문제, 이거 문제 있어. 어. 좀 한번 짚어주겠습니다.
예전에 현진이랑 나랑 썸 탈 때 잘 되게 도와준다고 해놓고 너가 중간에 갑자기 사귄 거면 잘못된 거 아니야? 사귈 순 있다 쳐도 일부러 그렇게 비꼬치 얘기하면 기분 나쁜데?
왜 기분이 나쁜지 한번 얘기를 해야지 좀 그나마 좀 풀리고. 어? 야 이거 비꼬는 거 맞지? 야 씨, 말투 왜 이래? 이거 원래 말투야? 둘이 쌍방이었으면 당연히 나도 밀어줬지?
그 문제가 아니라 니가 도와준다고 해놓고 니가 사귀는 건 니가 잘못한 게 맞잖아. 니가 사람이면 미리 말이라도 해줬어야지. 기역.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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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말. 너가 도와준다 해놓고 몰래 사귀는 건 네가 잘못한 게 맞잖아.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얘가 뒷땅 까면서 회방 나갔고 막 시청자분이 뭐 이상한 사람이라고 말 지어낸 다음에 지가 뺏어갔을 수도 있고, 솔직히 이게 좀 억측일 수도 있는데 말하는 꼼새가 살짝 그래. 나 뺏어갔으니까 건들지 마. 그런 느낌이거든? 너 안 좋아한다고 말하면 상처받을까봐 말 못했다고? 야 사고 났다 이거. 이거 상처받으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근데 너무 잠깐만, 너무 싸우자는 식으로 가면 안 돼. 이렇게 싸우면은 내가 빡쳐서 질 것 같거든? 전략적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일단 무기가 하나 있기 때문에 괜찮은 거 맞지?
말투 너무 얄밉다. 명치 한 대 치고 싶네.
언제까지 같이 있을 거나 좀 물어볼게 일단. 괜찮다니까 진짜 다 말하네. 이 새끼가 꼴초라는 걸 어떻게 자연스럽게 꺼내야 되지? 손 안 떨리냐고 하라고? 손 안 떨려? 뭐야? 설마 시청자분? 준우님 걔 가방에 분홍색 파우치 그거 담배 파우치라고? <laughs> 야 엄청난 정보. 뭔 소리냐고?
너 식후빵 안 해. 기역.
몰라 자연스럽게. 어 바로 입고 제발 물어라 물어라. 미끼를 던졌는데요.
슬슬 비공개할 것 같은디.
잠깐 비공 돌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어 어 어 어 뭐지? 아까 너랑 전화가지고 비공 왔다고. <laughs> 그럼 잠깐 공개를 일단 자, 공개를 돌려도 될 것 같고. <laughs> 그 분홍색 파우치 들고 생각이 없고 눈치가 없는 게 맞아네. 아주 쉽게 물고 그냥. 어 잠깐만 냄새는 잠깐만.
전화한 척하면서 피곤하면 냄새 바로 나잖아. 야, 같이 집에 있는데 이걸 어떻게 안 느껴? 향수 뿌렸다고? 비염이라 코 막혀서 못 맞는다고? 야, 갑자기 뿌리는 의심 안 해? 야, 졸라 치밀하네 이 새끼. 비염인 것도 알고 있고 향수까지 뿌려고? 아, 그래? 향수를 아주 시게 뿌리나 보네. 야, 그럼 남친구가 눈치를 안다고? 못 채나 이거를? 하긴 근데 생각이 없긴 하니까. 어. <laughs>
같이 있는 거 아닌 것 같음.
같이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남친이랑 같이 있는데 왜 이렇게 폰만 하지?
아, 관심 끄라고 일부러 이렇게 남자친구랑 같이 자는 척 하는 것 같은데? 다시 비공개로 돌리겠습니다. 남자친구랑 같이 없을 가능성도 있어. 자, 일단 캡처를 좀 하고. 어디서부터 캡처를 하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하고, 여기까지 하나 하고. 남친구 즐겨찾기 해놨나요? 남친구한테 카톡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남친구한테 어디냐고 물어볼게. 이렇게 보내면은 카톡 볼까? 너무 찌질해 보인다고? 야야 뭐해? 이렇게? 아 맞다. 썸, 아 옛날에 썸 탔었지. 아 씨. 어디 야라고 하라고? 얘 카톡 안 보면 보톡 걸게. 이거 내가 화장실 갔다 올 때까지 카톡 안 했으면 보톡 걸게.
Later.
보톡 걸어? 까! 어? 아 잠깐만, 집? 무슨 집이지? 아, 진짜, 아 진짜. 야, 이거 같이 없으면 진짜 대박이다. 아 이거 카톡을 안 봐. 다시 걸어야 되나? 아 민주한테 톡 보내야지 진짜. 자, 일단 민주한테 톡 하나 보내놓고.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시간 끌면 안 돼. 보통 다시 걸겠습니다. 어 이거 민주한테 물어볼 수도 있어. 어 게임 한다고? 이게 자연스러워. 이게 자연스러워. 어. 아 진짜 떨리네 진짜. 어? 어? 어 민주야 쟤 지금 알았어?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민주랑 같이 없다고 하는 순간 바로 손 미끄러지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랑 요리를 왜 해? 그래? 민주가 그래? 어! 어 어떡해? 아니 요리했으면 식구땡 해야 되는데 못하잖아. 이번에 일단 반응 한번 보고. 답장 안 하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읽고 있나? 아 사진 지우라고? 이미 다 봤을 거니까 충분히 볼 시간 줬고, 일단 답장 안 오는 것 같으니까 손을 한번 더 미끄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 말투 착해졌는데 오히려? 장난이라고 해? 아 이것도 캡처하라고? 알겠습니다. 요것도 캡처를 한 다음에 얘 어디냐고? 모르겠는데? 노란색이라는데? 어이구 이걸 어떡하지? 자고 간다는 것도 캡처하라고? 이거까지. 아 어디서 자고 온다는데? <laughs> 한 다음에 자고 가게만 보내겠습니다. 어디서 잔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어이구 이거 어디서 잔다 그랬는데 이거 여기가 아니었구나. 민주한테 카톡 안 오고 전화하는 것 같은데? 민주야 괜찮은 거 맞지? <laughs> 너 얘네 집 알아? 아, 집을 모르는 게 이상하다고? 그럼 근데 그건 그럴 수 있지 않나? 아파트면은 아파트 앞에까지만 데려다주고 몇 동 몇 호인지는 정확히 모를 수 있잖아. 그거는 모르는 게 오히려 맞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민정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손절 겸 삼 개월까지 원 플러스 원으로 해버렸네 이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네. <laughs> 이제, 이제 시원하십니까? 예. 이거 여기까지 하자.